서대문 형무소 역사 8호실 차가운 바닥 위 내 아들의 아들에게 내 딸의 딸들에게 나 힘든 곳 비록 어둡고 묻힌 매질이 뼈를 조각내도 날 불쌍히 여기지 말라. 날 위해 울지도 말라. 내 갈라진 목소리가 창살을 넘어갈 때 희망은 가둬질 수 없으니 서대문 형무소 역사 8호실 차가운 바닥 위 대안이 살았다. 거기 대안이 살았다.
처음에 열사분들 이미지를 받았어요. 투옥 중에 계시던 분들 있었고 또 일제 강점기 시절 때 찍은 사진이라서 그런지 표정들이 다 무표정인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만약에 지금까지 살아 계셨다면 우리나라가 독립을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잘 살 수 있는 발전한 모습의 그런 나라를 봤다고 하면은 어떤 표정을 지으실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컨셉을 두고 미소를 짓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11분의 열사분들을 미소를 짓고 있는 그런 온화한 표정으로 계신 모습들을 그리고 싶었어요. 특히 유관순 열사분의 얘기가 가슴에 계속 많이 와닿죠. 그 어린 10대 중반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저 10대 때는 그런 생각을 하지도 못했을 그런 나이인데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고문에 돌아가셨다는 그런 얘기가 너무 가슴에 와닿고 상당히 마음이 아팠어요. 그분들의 삶이나 역사에 대해서 좀 더 한 번씩은 더 돌아보면은 자기의 지금 처한 상황이 좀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저 창살을 넘어간 나비가 돼 내 아들의 아들 딸들의 딸 햇볕 좋은 날 모두 같이 손잡고 불러지기를.
앞으로 여기 홍대 길거리를 지나다니면서 저 벽화를 보면서 독립운동가분들에 대한 감사함을 되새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가 3.1절 101주년인 것도 벽화 보고 알게 되었는데 제 친구들도 홍대에 와서 이렇게 그림 보고 의미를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
거기에.
대안이 살았다. 대안이 살았다.